메르스 여파로 잔뜩 움츠러들었던 문화계가 차츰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. 회화로 잘 알려진 고암 이응노 화백의 조각 작품을 조명하는 전시가 선보이고 또 종이로 만든 1,600마리의 판다들이 대전으로 깜짝 나들이에 나섭니다. 문화이야기 김유미 기자입니다.
서예나 한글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모인 모습처럼 보이는 나무 조각. 회화로 잘 알려진 고암 이응노 화백으로부터 조각가로서의 면모를 볼 수 있는 전시회가 대전에서 선보입니다. 100점의 작품 가운데 57점은 최근 새롭게 기증된 미공개 작품으로 특히 옥중에서도 탄생한 작품이 눈길을 끕니다.
밥풀 조각이나 나무 도시락에 조각을 하시고 그리고 고추장과 간장으로 색을 낸 이런 그 장수적 특수성을 가진 작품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세계 8개 나라에 이어 최근 우리나라 곳곳을 여행 중인 1,600마리의 종이 판다들이 대전 시립미술관 잔디광장에 깜짝 등장합니다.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는 판다를 보호하자는 공공예술 프로젝트로 단 하루, 그것도 5시간만 만날 수 있습니다. 1,600이라는 숫자는 프로젝트가 시작될 당시 전 세계에 남아있던 판다 개체수를 뜻합니다. 아직은 낯선 러시아를 다녀온 지역 작가들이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. 단순히 풍경을 그려내는 것에서 벗어나 도시의 느낌을 작가마다 개성 있게 살렸습니다.
크레믈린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붉은색이라든가 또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회색 분위기의 어떤 그런 감정을 자기와 좀 변환시켜서.
1983년 이상문학상을 수상한 소설가 서영은의 먼 그대가 배우 윤석화의 1인 연극으로 재탄생해 소극장 산울림 무대에 오릅니다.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.